아, 나 사실 이, 이 얘기만 할게요. 진짜 무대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너무 행복해요. 무대 다시 서서. 이 재계약을 한 이후에 팔 알이 정말 플로버도 있고 무엇보다도 멤버들이랑 조금 더 같이 놀고 싶어서가 정말 컸거든요. 언니들이랑 같이 있고 싶어서. 너무 저한테는 소중한 사람들이니까 언니들이. 그리고 언니들한테 너무 고맙고, 아, 진짜 그냥 모르겠어요. 여러분, 나 진짜 모르겠어. 나 앨범 어떡해 진짜. 어떡해 진짜. 진짜 나 너무 떨려. 진짜 잘할게요, 여러분. 아, 진짜 우리가 무대 선대. 그냥 멤버들한테 제일 고마운 것 같아요. 이 이름 지켜준 것도, 우리 팀 이름 지켜준 것도 진짜 고맙고, 계속 팀 할 수 있게 해준 것도 고맙고, 무대 설 수 있게 해준 것도 고맙고, 그리고 플로버들이 이제 있어 주, 주셔서 저희가 계속 활동도 하고 그럴 수 있었으니까 제일 감사하고. 아, 이번 무대. 아, 어떡해. 진짜 재밌겠다. 다른 것보다 무대가 하고 싶어. 근데 진짜 무대가, 무대가, 무대, 무대. 첫 방에서 조금 <laughs> 진짜 데뷔하는 신인처럼 떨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정말로 제가 긴장을 정말 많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그래도 나름 저희도 팔 년 차인데 <laughs> 그쵸. 그냥 좀 기대가 되는 거죠. 재밌겠다. 응원법 진짜 어려우니까 잘 외워오시고요. 진짜 어려웠거든요. 저희도 실패했거든요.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. <laughs> 알아서 잘 외워오셔야 돼요. 진짜 어려워요. 그럼 저는 이만 안녕.